안녕하세요. 여러분, 혹시 그런 생각 해보셨어요? 아주 오래된 이야기 속에 지금 내 앞에 놓인 가장 큰 문제를 해결할 열쇠가 숨어 있다면 어떨까요? 오늘 바로 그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우리 모두 살면서 그런 순간 있잖아요. 도저히 이건 내 힘으로 안 되겠다 싶은 거대한 벽을 만나는 순간이요. 마치 저기 건너가야만 내 미래가 있는데 눈앞엔 도저히 건널 수 없는 강이 흐르고 있는 그런 막막한 상황 말이에요. 네, 바로 이 지점입니다. 약속된 미래는 저만치 있는데 발목을 잡는 현실은 너무나 버거운 이 간극. 이걸 도대체 어떻게 메울 수 있을까요? 오늘 우리가 나눠볼 이야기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. 자, 그럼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. 아니, 애초에 왜 그 불가능해 보이는 강을 건너야 하는 거죠? 그냥 포기하는 게 더 현명한 거 아닐까요? 근데요, 그에 대한 답이 아주 흥미롭습니다. 강 건너편에 있는 게 우리가 열심히 해서 얻는 보상 같은 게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. 이 놀라운 개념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. 여기서 정말 중요한 단어가 하나 등장하는데요. 바로 히브리어로 나할라라는 단어입니다. 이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노력의 대가랑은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른 개념이에요. 나할라는 말 그대로 흘러 들어온 것. 그러니까 내가 싸워서 쟁취한 게 아니라 나에게 그냥 선물처럼 주어진 것이라는 뜻이거든요. 이게 그냥 뭐 좋은 말이겠거니 하실 수도 있는데 이걸 정말 온몸으로 보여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대대로 아주 독실한 불교 집안에서 자란 분이 계셨어요. 그분이 어떻게 믿음을 갖게 됐냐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합니다. 제 믿음은요, 제 노력이 아니었어요. 그냥 저한테 흘러들어온 선물, 바로 나할라였습니다. 와, 정말 강력하지 않나요? 자, 미래가 선물이라는 이 나할라의 개념, 이게 딱 마음에 들어오셨다면 이제부터 정말 흥미진진해집니다. 이 이야기의 한가운데에 있는 거대한 역설을 마주하게 되거든요. 상식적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이 메시지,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 퍼즐입니다. 생각해보세요. 강을 건너기는커녕 그 앞에서 그냥 막막하게 서 있는 사람들한테 신이 정말 이상하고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그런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. 아니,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. 계획이라는 게 당연히 순서가 있잖아요. 일 단계, 일단 강을 건넌다. 이 단계, 저 땅을 정복한다. 삼 단계, 씨를 뿌리고 농사를 짓는다. 그리고 마지막 사 단계에서야 첫 수확을 하는 거겠죠. 이게 논리적인 순서잖아요. 그런데 신의 지시는 이 모든 걸 다 건너뛰고 곧바로 사 단계, 그러니까 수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이건 뭐 마라톤을 뛰기도 전에 결승선에서 세레머니할 계획부터 짜라는 거랑 똑같은 거죠. 정말 이상하지 않아요? 첫 전투를 치르기도 전에 승리를 축하하는 법부터 이야기하다니요. 도대체 이 말도 안 되는 역설 속에 어떤 깊은 뜻이 숨어 있는 걸까요? 자, 이제 이 비논리적인 퍼즐의 답이 정말 궁금하시죠? 그 해답은요, 우리의 관점을 완전히 뒤집어 버리는 데 있습니다.
우리가 사는 시간의 방식하고 신이 보는 시간의 방식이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걸 깨닫는 순간 모든 게 탁 하고 풀리기 시작해요. 바로 그 아하 하는 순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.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. 관점의 전환. 우리는 현재 시제로 살아가죠. 눈앞에 있는 저 강, 저 장애물. 아, 이걸 대체 어떻게 건너지? 여기에 온통 마음이 쏠려 있어요. 하지만 신의 시제, 영원의 관점은 달라요. 이미 확정된 결과에 초점을 맞추는 거죠. 그래서 질문 자체가 바뀌는 거예요. 어떻게가 아니라, 자, 건넜다. 그럼 그 다음엔 뭘 해야 하지? 로 말이에요. 이게 그냥 그럴듯한 이론, 뭐 좋은 말처럼 들리시나요? 절대 아닙니다. 이건 사실 굉장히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훈련법이에요. 그리고 이 훈련법을 실제로 살아내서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낸 아주 유명한 역사 속 인물이 있습니다. 바로 아브라함의 이야기인데요. 이 사람은 자식이 없었어요. 그런데 어느 날 신이 나타나서 열국의 아버지라는 뜻의 아브라함이라는 새 이름을 줍니다. 그리고 정말 기가 막힌 훈련이 시작돼요. 그와 그의 아내는요, 아이가 생기기도 훨씬 전부터 매일 서로를 열국의 아버지, 열국의 어머니라고 불러야만 했던 거예요. 아마 주변 사람들이 보기엔 좀 우스꽝스러워 보였을지도 모르죠. 하지만 이건 미래의 정체성으로부터 현재를 살아가는 엄청난 훈련이었던 겁니다. 바로 이겁니다. 아브라함 이야기의 핵심을 딱 한 문장으로 줄이면 이거예요. 그는 약속을 받기 위해서 그 약속을 먼저 살아내야만 했습니다. 미래를 막연히 기다린 게 아니라 미래를 지금 여기 현재로 가져와서 산 거죠.
자, 이게 그냥 아주 먼 옛날 이야기처럼 들리시나요? 전혀요. 이 오래된 원리는요, 오늘을 살아가는 바로 우리에게 그 어떤 조언보다 더 강력하고 본질적인 질문을 던집니다. 바로 이 질문이죠. 당신이 거둬야 할 수확은 무엇입니까?
반대로 이런 미래의 관점 없이 현재에만 갇혀있는 상태를 아주 잘 묘사하는 단어도 있어요. 바로 아바드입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면 길을 잃고 방황하다가 결국 사라져가는 상태를 의미해요. 그러니까 눈앞에 강만 바라보면서 어떡하지, 어떡하지? 라고만 묻고 있는 건 스스로를 이 아바드라는 상태에 가둬버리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실용적인 훈련이 바로 이겁니다. 우리의 초점을 현재의 장애물에서 미래의 약속으로 옮기는 연습이에요. 아, 이걸 어떻게 이겨내지? 라고 묻는 대신에 질문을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. 좋아. 이걸 이겨내고 난 후에 나는 무엇을 위해 살게 될까? 만약 오늘 나눈 모든 내용을 단 하나의 문장으로 압축해야 한다면 저는 이 문장을 고르겠습니다. 눈앞에 요단강을 걱정하며 살지 마십시오. 강 저편에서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이룰 것인지를 고민하며 사십시오. 우리의 한정된 에너지를 눈앞의 문제 해결에 다 쏟아붓지 말고 저 너머에 있는 목적을 이루는 데 쓰라는 정말 강력한 메시지죠.
자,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고 싶습니다.
만약 오늘부터 여러분이 현재의 장애물을 향해 사는 게 아니라 이미 약속된 미래의 결과로부터 살아간다면 여러분의 내일, 아니 바로 오늘 오후는 어떻게 달라질까요?